요새 많이 하는 술 게임이 있어요. 라이어게임 해보셨을 거예요. 얘가 여기서
아, 우리 해외, 해외에서 했던 거?
네.
아니요.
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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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우리 대기실에서 했던 거.
아, 맞아, 그거.
자, 룰을 설명드릴게요.
지금 해주시면 돼요. 지금 해주시면 돼요.
아우, 정말. 자, 하나씩 뽑으세요. 그러면 여기에 여러분들의 노래 제목이 하나 있습니다. 근데 한 분은 빈종이에요. 근데 아는 척을 해야 되는 거예요.
이게 저희가 마피아를 진짜 많이 했었거든요.
네.
다 서로의 표정을 너무 잘하니까 누가 거짓말을 하고 있는지 다 안단 말이에요.
그래, 한번 봅시다, 그러면.
아는 사람들은 너무 많이 얘기하면 안 돼요.
자, 골라주시고 하나.
그게 힌트가 되걸랑요.
아, 라이어 안 됐으면 좋겠다.
제발.
난 진짜 너무.
자기가 라이어 하는 사람인 거 알아요?
자기는 알겠죠? 빈칸이니까.
오케이, 오케이.
시작할게요. 자, 시작.
아, 이때 귀여웠지.
명곡이지.
난 이분 곡을 참 좋아해.
어. 답 누군지 알면 미리 말해도 돼요?
아니에요. 저 아니에요. 라이어 아니에요.
하영 씨는 왜 말이 없어요?
저는 이 노래를 최애곡이라고 많이 얘기했어요.
맞아, 맞아. 내가 사진을 봤어.
아, 너무 셌다.
아니, 근데 초롱 씨가 한마디도 안 하는데요?
명곡이네.
나는 이 안무를 하다가 날아갈 뻔했잖아.
롱언니다! <laughs> 이렇게 했어요.
롱이다, 롱이다!
아, 언니 너무 못한다.
어, 저는 이거 티저를 되게 좋아해요.
아닐 텐데.
어떡해, 너무 티난다.
나는 이때 영상 별로 보고 싶지 않아.
아.
저는 돌아가고 싶어요.
아.
잠깐만. 자, 라이어를 이제 지목하면 되는데요.
언니예요?
아니?
자, 하나, 둘, 셋.
재재 언니.
어.
아, 맞아. 저는 아, 맞다. 재재 언니가.
Wrong이에요, wrong.
어?
어, 지금 삼 대 삼이에요.
아니, 그러면 이거에 대해 한마디씩만 더 하세요.
한마디씩만, 이, 곡, 이 곡에 대해서 한마디씩만 더 하세요.
그럼 이 곡에 대해서, 이 곡에 대해서 한 번씩만 더 설명하는 걸 보자.
그러니까 지금 그거 하고 있는 거예요. <laughs> 되게 날카로운 척! 되게 날카로운 척 했다, 방금.
저희가 뮤비 찍었던 곳이 너무 추웠어요.
아, 아, 어.
뮤비 찍었던 곳이 추웠다고?
김남주네.
잠깐만, 이게 왜냐면 지금, 잠깐만. 언니는 아니야.
아, 나
어, 알아. 자꾸 날카로운 척해. 자꾸, 자꾸 날카로운 척해.
아, 나 진짜 아니야. 나, 나 변론해? 그럼?
아니, 나는 얘야. 나, 나는 얘.
변론해? 잠깐만. 잠깐만. 이 노래에 제일 많은 공을 들인 것 같아, 우리가. 오케이?
아니야, 다 공 많이 들였어.
씨알도 안 맥혔다.
아, 나 다시, 다시, 다시. 진짜 누구야?
하영이 변론도 한 번만 들어볼게. 변론도 한 번만 들어볼게.
빨리 너 얘기해봐.
음... 음... 아니 진짜 난 아니 진짜 난 다 말했다. 아까 나한테 다 말했다 그랬는데.
그러니까 너 빨리 얘기해봐. 하나 더.
저 이 컨셉이 가장 좋았던 것 같아요.
어?
뭐지? 뭐지?
이게 하영이다.
얘야.
아니에요. 아니, 갑자기 나로.
애매 두루뭉실하잖아.
뭐가 두루뭉실해. 나 계속 얘기했는데.
하영 씨는 알아. 인터뷰에서 많이 말하고 다녔어요.
아, 뭐 보셨네.
그럼요.
아, 근데 난 언니 작곡가 얘기한
아니, 이거 당연히 몰라요잖아요.
근데 사실 저 이분 작곡가 몰라요.
게 좀. 그러니까 거짓말하면 안 되잖아요.
이분 작곡가 오빠의 음색을 배우면
윤보미다!
아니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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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윤보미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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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안 끝났어.
아니, 잠깐만.
아니 아니 그게 아니 아니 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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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아니야.
아, 그만하자고! 제발 그만하자고! 우리 토크가 많이 남았다고!
아니 아니 내가 그, 그 음색을 배우면 그분의 그 뭔가 쪼가 나와.
그분의 음색?
응.
그분의 음색이 약간 좀 알지?
아, 맞아요.
자, 남주님 꼽혔습니다. 자, 남주님, 라이어가 맞습니까?
진짜 다들 이러지 마요, 진짜.
종이를 보여주세요, 종이를.
이러지 말라고! 어?
너구나.
언니잖아! 너구나! 이러잖아, 지금!
남주 아니다. 와, 남주 아니다. 와.
언니잖아, 언니!
나, 나. 야, 나 아니야. 나 아니야. 너 아니야.
언니야!
아, 보여주세요! 제발 끝내! 제발 끝내! 빨리 보여주세요!
언니라고, 언니! 아, 진짜 언니야!
나 아니야. 나 아니야.
언니야!
누구예요?
누군데?
자, 여기서 추리보자. 잠깐. 너다. 너다. 언니다.
나 아니라니까 왜 자꾸 안 믿어!
잠깐, 잠깐만요, 잠깐만요. 잠깐 앉아주세요. 앉아주세요. 제발요, 부탁할게요.
앉으세요, 여러분. 앉으세요, 여러분.
앉으세요.
아, 누구야? 아, 아 누구야? 아, 오하영이야. 아.
자, 한 명씩, 한 명씩 종이를 펴주십시오. 자, 하영님 펴주시고요.
아니, 이거 당연히 몰라요잖아요.
그래, 하영이라니까. 그래, 하영이라니까.
저는 이 노래를 최애곡이라고 많이 얘기했었어요. 저 이 컨셉이 가장 좋았던 것 같아요. 뭐가 두루뭉실해. 나 계속 얘기했는데. 아니, 그러면 이거에 대해 한마디씩만 더 하세요. 누구예요? 저 사실은 미스터투인 줄 알았어요.
뭐야, 나 몰라요. 좋아한다고 말한 거 봤는데? 맞아, 맞아. 내가 사진을 봤어. 하영 씨는 알아. 인터뷰에서 많이 말하고 다녔어요.
그죠? 아, 뭐 보셨네.
아! 언니 때문이에요! <laughs>
맞아요, 하영이 미스터 추라 그래서.
<laughs>
하영이가 마피아.
내가 말했잖아. 그래서 내가 정말 과몰입하는 사람.
아우. 어, 예, 어쨌든 라이어는 하영님이었습니다. 야, 보미님이 인스타에다가 요거 올리셨잖아요. 보미님이 인스타에다가 요거 올리셨잖아요.
아, 네. 아, 네.
노리고 누우신 거예요?
어, 근데 그렇게 아시더라고요.
저희 그냥 정말 찍은 건데.
근데 나 좀 소름 돋았어.
진짜 소름 돋았어요.
저는 노리고 한, 노리고 한 줄 알았는데.
어, 아니요, 아니요.
제가 봤을 때는 저희 회사에 누군가가 스파이가 있습니다.
누군데요?
그래서 누군가라고 말씀드린 겁니다. 예.
정체는 모르지만 누군가가 있다.